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4월 18일 아침, 목요일 아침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오늘도 시작하기 전에 고명환 작가님의 매출의 신이 되다, 책 읽고 매출의 신이 되다를 같이 좀 소개하고자 합니다. 거기서 뭐라고 하셨냐면, 당신은 그 일을 좋아한다. 실행이 답이다. 실행이 답입니다. 지금 내가 좋아하는 일을 가만히 앉아서 생각만 합니다. 내가 이걸 해야지, 이걸 하면 내가 너무 행복할 것 같아. 그냥 생각만 하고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바로 실행합시다. 고명환 작가님이 연애하던 시절 부인과 이렇게 소망을 물어본 적이 있다고 합니다. 나중에 우리 시골 가서 살까? 전원생활 어때? 아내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다고 합니다. 싫어! 절대 싫어! 벌레도 많고 교통도 불편하고 싫어! 아내는 이미 도시에 익숙해져 있었고 이렇게 낚시를 또 고명환 작가님이 좋아해서 연애할 때 호수로, 강으로, 바다로 여행을 자주 다녔고 호수에 떠있는 좌대에서 잠을 자기도 했습니다. 여행을 하기 전 벌레와 화장실 문제 때문에 그토록 걱정하던 아내는 물고기가 잘 잡히니 낚시에 푹 빠져 거미가 몸을 타고 기어오르는 줄도 몰랐었다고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실행하다 보면 낚시가 이제 내가 재미있었던 거죠. 그러고 지금 풀을 뜯고 와서 이제 뭐냐고, 이제 어느 날은 풀이 있어서 그걸 뜯고 와서 이게 뭐냐고 물어봤고, 이게 냉이라고 알려줬더니 그게 우리가 먹는 그 냉이가 맞냐 그러면서 신기해하면서 온종일 냉이 캐했다고 합니다. 냉이를. 그래서 그 이후에 아내는 시간만 나면 나무를 캐러 가자고 하고 냉이는 물론 쑥, 민들레, 질경이도 캐고 심지어 오가피 잎사귀도 같이 따로 다닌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 대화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우리 나중에 농촌 가서 살까? 그래, 대신 가끔은 서울로 오는 조건으로. 이런 식으로. 여러분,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모를 때 무조건 한번 실행을 해보십시오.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해야 내가 좋아하는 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 부인은 나물 캐기가 적성에 맞는다고 합니다. 이제 그걸 적성을 찾은 거죠. 난 한 시간만 쪼그려 앉아 있어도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저린데 아내는 대여섯 시간 동안 허리 한 번 펴지 않고 나무를 캡니다. 여러분, 우리 어렸을 때 꿈이 뭡니까? 나는 과학자가 될 거야. 나는 대통령이 될 거야. 나는 화가가 될 거야. 나는 음악가가 될 거야. 나는 뭐 이런 이 꿈을 갖잖아요. 근데 이것을 쭉 걸어, 과학자가 되겠다고 해서 쭉 그거를 걸어서 과학자가 된 사람은 천재라고 부릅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들 중에 세상에 1%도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전 사실을 축구를 좋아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야구 선수로 하는 게 좋아요가 대부분입니다. 지금 내가 이걸 좋아했지만 이걸 하고 있다는 사람들. 자, 그럴 때는 생각만으로는 알 수 없기 때문에 난 다른 사람에게 물어봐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실제로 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민규의 실행이 답이다라는 생각만 많고 행동을 못하는 사람들, 저를 포함해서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일을 찾을 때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바로 실행하십시오. 지금 내가 좋아하는 거를 바로 실행하십시오. 안전관리 바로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나는 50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30회, 40회 이상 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1,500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네 번째, 나는 고명환 산업안전기사 자격증 취득했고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건강하고 안전하고 행복하게 지켜줬다. 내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지켜주면 나도 행복해진다. 그 다섯 번째, 나는 고명환 아카데미 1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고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바로 실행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에너지를 받아라. 바로 실행하면 내가 뭘 좋아하는지를 찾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좋아하는 걸 할 때 행복을 느끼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건강하고 이 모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